안녕하세요. 아, 저는 이 공거리와 함께 즐거운 학교 생활을 마지, 마지막 무를 위해서 즐거이 마지막 그 챌린저를 하는 걸로 이거 댓글 많이 늘어지는 블로그와 재미있게 많은 것도 재미있는 하속에 빠져버리는 이 열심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희는 이거 훌라후프 잘해요. 그래서 열심히 하면 좋겠어요. <laughs> 안 할게. 그래서 유튜브를 시청자분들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많은 분들 참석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꼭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방송하고 있어?
짜잔, 공개입니다.
야! 진짜 몰라!
하지 말라! 하지 마! 재미있게 봐주면 좋겠어요.
야르 야르 야라서!
유튜브의 공개로 많은 것도 있는데 여러 가지 많은 뭔가를 내서라도 여러 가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템, 이거는 붙이기, 이거는 이거 놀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한번 사용해보세요.
꼬르까 꼬르까 잘 꼬꼬들어 지금. 어려 예 잠깐.
죄송합니다. 하지 마!
뭐 하는 거야 지금?
조윤희입니다.
야, 이거 해? 에, 해라, 말해, 말해.
아, 이렇게. 어.
뭐야, 강신현이 뭐야? 예쁘게 바꿔드리겠습니다, 강신현이.
이 수정이는 할아버지였습니다요.
죽는다. 강신현이 죽는다. 죽는다. 너 어디 잘려라.
하지마. 하지.
어디 잘려라.
하지마.
저렇게 이쁘고 안나나 누굽니까?
쑥.
강신현이 진짜 자기만 보이게 하네, 진짜. 아, 못생겨가지고 진짜.
빠세!
죽는다, 당신은.
빠세, 빠세! 두두두두두두. 자, 그러면 공거리 챌린지 들어가를.
둘은
또 여러 가지 많은 여러 가지 씁니다. 챌린저를 많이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이거는 여러 가지 많이 해주니까 꼭 해주세요. 이거는 수정이 하고요. 그 다음에 연이 여러 가지 모든 흥미까지 열심히 꼭 해주시고, 많은 분들이 재밌게 들어도 앞으로는 나나나나나 재미있게 둘이 예쁘게 봐주세요.
재미있게 어디서나 더 아름다운 댓글 여러 가지 많은 댓글을 달아주는 그대까지 아주 행복하길 바라며 행복하게 바라주심으로 열심히 재밌게 감사드려요. 재밌게 하이하이루 재밌는 채널 고정과 함께 콜리베리그는 본방사수 잊지 마세요. 널 좋아해. 어서 집중혀.